쭈꾸쭈.
어? Flare gun.
그만해 좀. 아,
Flare gun.
쭈꾸쭈.
Flare gun.
쭈꾸쭈 주세요, 쭈꾸쭈.
보정기 남아.
병신.
<laughs>
아, 진짜. 욕이 안 나오네.
Flare 보정기 남아.
안 나올 수가. 어, 나 줘, 나 줘, 나 줘.
줘.
그렇게 욕하고 보정기를 달라고 양심 있냐고?
<laughs> 양심은 너가 없는 거지. 욕, 욕 먹을만 했어, 안 했어?
뭐가 안 했는데.
어, 인정.
쭈꾸쭈 주세요, 쭈꾸쭈.
아, 뭘 버려야 되냐?
이 아이고. 뭐지?
서클 오고. 급동이 마려워서 플레이가 다소 급해질 수 있는 점 이해 바람.
음흠. 영화의 수류탄 잘 던졌다.
나 안 들어간 줄 알았어. 궤적이 약간 관전, 어, 관전이랑 약간 다르게 보이나봐.
아주 침착하게, 아주 침착하게 잘 던졌는데 안 들어갔다.
어, 나 안 들어간 줄 알았어.
근데 그
이것도 못하나, 싶- 이것도 못하나 싶었다.
어, 나 근데, 어, 왜, 왜, 왜 그렇게 보였지?
기면 꿀이 난다.
나한텐?
카고? 카고 줄 사람. 디엠알이랑 바꿔줍니다.
전 스크 쭈 있어요.
아, 이거 자고 일어나면 뭔가 반사적으로 똥이 마려운 것 같아.
저기요.
아씨.
그냥 피순이가 똥이어서 그럴 수도 있어.
<laughs> 뭐라고?
아,
어, 쭈꾸쭈 나 먹었다.
똥치순?
아, 역시 착하게 사니까 뭐 개소리예요.
바꿀래? 카고랑? 카고, 카고랑 쭈꾸쭈? 바꿀래?
아, 카고는 좀 끌린데?
그래, 캔디는 카고지. 어때?
대판, 대탄 좀 줘. 대탄.
빨리 말해. 버려봐라.
킵해줘.
그래. 캔디는 카구지. 인정? 인정.
그치?
딴 데 가자 이제.
응.
잠깐만, 나 다 못 털었어. 아씨.
이거 내가 턴댄 거야, 이거?
서클 가까우니까 나 좀 맞고 들어갈게. 너는 먼저 빠질 거면 빠져.
아, 보정기 세 개나 있는데?
나 보정기 필요 없고. 보정기 킵이야 심지어. 에이알 소 연기 필요 없지?
나 보정기 줘. 나 보정기 필요해.
오케이. 내가, 내가 줄게. 보정기 버려.
그래, 보정기 두 개 다 버림. 엠포 쓸까, 베릴 쓸까?
베릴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
못 써.
왜?
사녹 정도 근거리면 괜찮은데
그래? 근데 제 연사 안 보셨습니까?
안 본 지 꽤 됐는데요. 눈 썩을까봐.
아, 눈 정화 되잖아요.
응?
오십 미터 연사 보시죠, 보셨잖아요?
안 봤어요?
여러 번? 양심 뭐야. 못 봤어요도 아니고 안 봤어요는 뭐냐.
안 볼 거예요. 플레어 우리 거 아니고.
아깝는데? 그니까 내가 어디다 오탄 많이
스크스 사 배에다가 대탄 빼고 다 풀 파츠거든? 앵글손. 자동 달리기 해놓고 똥 물어 갈까?
된다고?
다녀와.
뭐 그냥 너 앉았다 쑥 하면 쑥 나오냐?
어디 차 집어넣고 가야겠다.
뭐야 이게 왜.
야, 보정기 버려도 돼.
오케이.
어야, 소리. 아,
모빌 사운드 내꺼. 오토바이구나 이거.
헐, 오토바이 모빌 있네. 어,
대머리 구함. 아까 플레이 어디였지?
몰라.
근처였는데.
비행기 떨구는 거 보면 되겠지.
아, 어, 스토리네.
나 flare 가능이야. 핫바디 조금 멀어져.
나 이거 털까 싶었는데.
거기 핫바 재키가 털었을걸?
걸었어.
그래?
어, 첫 파밍자 적이었을 거야.
아, 아, 그랬구만.
띵크 띵크.
<laughs>
뭐라고 할까?
뭐라고 해서.
진짜 똥 싸고 와.
생각해봐.
어, 애매할 것 같은데? 그냥 이번 판 참아볼게.
참을 수 있으면 참고.
뭐야, 너 하나가 됐네?
스크스 풀 파츠.
난 대탄 필요.
칠 타이 조금 부족한 게 흠. 스무, 이십에 오십. 스크스.
캐슈코바 애들 있지?
똥 싸라, 똥 싸라, 똥 싸라.
뭐야, 비행기 소리 들리는데 보이지가 않아. 뭐야?
날아갔어.
어디야? 비행기?
뭐?
소리가 들리는데 비행기 안 보이냐?
날아갔어요.
위에 있...
핑에 가려.
뭐 그러네, 안 보이네?
저 이백오십오에서 방향 멀리.
구상 일곱 개.
야, 차 소리 난 것.
나 여섯.
차 소리 난다, 차 소리 난다. 백삼십. 지나갔다. 쪽 타고 가는 것 같아. 캐슈코바. 야, 차, 총 줘.
그 바위에서, 아이고.
뭐 필요해? 파츠 뭐 필요해?
야, 바위에서 주자. 너무 위험해. 스크스 드랍.
집에 붙어? 가, 일단 가만히 있어?
아직은. 아, 캔티드까지 드랍.
나도 팬티 줬는데?
어, 같이 캔티드 드랍 했어. 집 붙어보자.
어디지? 어? 내가 먼저 할게.
빨핑. 내가 먼저 갈게.
가 있네, 너 이미.
털려있다. 창문 깨져있어. 먹을 건 없을 것 같긴 해.
나이스, 잘 가.
아빠들 조금만 천천히. 커버 안됨.
오케이.
소리 안 들리냐?
어.
멀리 플레이어.
문 다 열려.
이백사십오 플레이어.
노핑 쪽 플레이어고. 주변부 시야 볼게 나는.
나도 배율 사 배율 이상 있으면 챙겨줘. 삼 배율 있어.
응.
여기까지 진행해놔도 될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아, 안 보이긴 한다.
한번 보고 가자. 시야 한번 따고.
아, 나 똥 미치겠다. 야, 잠깐만. 나 진짜 갔다 와야 돼, 이건. 아,
아, 그럼 가지마.
아, 갔다.
푸시하지, 푸시하지마.
갔다. 오케이, 오케이.
아, 나 갔다.
갔다, 빨리 갔다.
야, 위에 박아놔라, 어디? 야, 영환아, 들어와, 집에.
오케이.
한 번 핀에서 봐.
오케이.
사운드 백십오. 움프 같은 거. 양쪽에서 대각선으로 보는 거야. 너 그쪽 보고 나랑 나랑.
오케이.
아래에서 올라오는 건 잘 안 보이겠다. 올라오진 않겠지만.
오 분 기다려.
어, 떨어지면 씨발 때린데. 한다고 또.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아, 저렇게 빨간색이 위에 멈춰 있어야 되는구나.
나 수류탄이 없네.
나도 없어.
역시 저희랑 멀진 않네. 여기까지 푸시해놨어야 되는데.
지금 찌순이가 푸시하러 가서 그래.
그치? 시야 거기 영환아 보면서 계속 봐봐. 우리 갈 곳. 여기 파란 핀 중점 쪽으로 봐야 돼. 알겠지? 시야 계속 봐.
식생 때문에 안 보여. 좀 더 앞으로 나갈게.
하나도 안 보인다고?
나무들이 많아. 차 온다. 저기 있다. 삼백 쪽. 파핑 쪽 가고 있어.
받겠는데 저거 우리 갈려는데?
너 아까 찍. 어. 나감.
우리 갈려는데 박지? 쟤네.
어. 응, 맞아. 차 두 대임 게다가. 박았음 삼 번 핑에.
일로와. 이쪽으로 돌, 왼쪽으로 쭉 돌자. 페슈코바 저기서 미약하게 소리 났는데. 야, 쟤 아, 차라도 태워놓고 씨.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야, 파란 핀 먹혔다.
손 씻어서 안 씻었어?
파란 핀 먹혔다.
오케이.
손 씻었어, 안 씻었어?
어, 딱 말했지.
딱 말해.
아니, 왜, 딱 씻었지.
거짓말.
아, 여자 화장실 갔어.
<laughs> 여자 화장실.
여기 털려있고.
아, 남자 화장실 방귀 막혀가지고.
씨발, 신고해.
<laughs>
아무도 안 보이게 딱 나왔지.
완전 범죄였네.
건너편 변태가 있대.
완전 범죄였네.
어, 거의 임신부 출산했다.
용손이었어?
<laughs> 아들이었다.
똑같이 생겼네.
오.
파핑 사운드.
파란 집, 파란, 어, 파란 집.
아이디 폴큰.
오, 야, 뭐야.
이백오십.
에스더블유 저쪽에도 있...
확인 안 돼. 나까지 서클 있냐, 일단?
노핑 정보 따나봐.
안 보여, 아직.
노핑 필드로 가자.
등으로. 가까운 데서 비교적 언덕.
야, 앞에 있다. 야, 백칠십오, 백칠십오.
확인. 이백, 이백 집가로 들어간다. 하얀 옷.
쏴?
일단 하나 킬각이면 쏴.
두 명이야, 두 명, 두 명이야, 두 명.
저거 집은 보내, 집은 보내주고 노핑으로 크게 돌아.
킬각은 아니야. 근데 나 두 명이야, 두 명. 두 명 들어갔어, 방금.
지금 돌아올게. 지금 뺄게.
뭐, 오케이, 오케이.
삼십 초 남았어. 교전하면 발목 껴.
쟤네 올라가지.
아,
하나 더 들어간다.
세 명.
야, 하나 더. 뒤에. 가까워. 엄청 가까운데? 눈 마주쳤다. 걸린 것 같아.
서클인 각부터 봐봐.
아, 이거. 저기 있는데. 쟤 갑자기 안 보이거든? 내 앞에 돌?
저 있다, 저 있다. 돌. 보여, 나는 보여. 쏴?
이 새끼, 이 새끼 나 보고 있어?
킬각이면 쏴.
이 새끼 나 보고 있냐고.
한 대 맞췄어. 아.
아, 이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씨발. 상식적으로 돌. 연막 깎아?
일단 내 쪽까지 와봐. 집 통해서 와봐.
안 쏘네? 아, 갔나?
아, 배율이 좀 더 좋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내가 안 보이는 시야로 올라갔나?
오, 나 히트. 어우.
확인.
두 대. 한 대, 한 대.
엄폐 많으니까 여기서 뻐겨.
나 가줘야 되거, 나 왼쪽으로 가야 되거든.
오케이.
봐줘.
오케이.
커버 중. 바위, 삼백 바위. 멀리. 능선 꼭대기.
어.
하나 기절. 바위 기절이야.
근데 각 좀 벌려놔가지고. 착각 안 나온다. 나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우리 더 깎자. 담벼락 뒤까지 갈게.
노핑 집 먹어야 될 것 같거든. 노핑 집 먹어.
푸시하는 중. 우리 여기서 치킨 먹었던 집이잖아.
집 키트, 집 수비만
클리어 하긴 해야 되는데. 근처에 애답 소음기.
털려있고. 키트. 새끼들.
뒤졌다 개새끼들. 차 소리.
차 온다.
차 온다.
차 박는 것부터 볼게. 영아 거의 잘 봐줘. 나 여기 내려오는 거 봐야 돼. 파란 핑 내려오는 거.
노핑 했다.
아, 식생이
언덕 쪽에서 엄청 어, 싸우고 있는 듯.
똑같네 이거. 존나 안 보이죠?
수비만 해, 수비만. 공격적으로 하지 말고. 엠케이 있다. 고스트. 애답에는 고스트랑 친구인 듯.
어우, 일단 도, 노란색. 야, 자기장 존나 좋아.
어, 그냥 보고 온 거잖아 거기. 딱.
음.
아,
서로, 사람 조금 살아있다 그래도.
저 언덕 위에 다 먹었네.
여기서 top 파이브까지 버팅기면 우리가 이겨. 담벼락 일 tier야.
존나 쏘고 싶은데 보이지 않아. 보이지 않아.
보이는 거 그냥 다 쏴도 돼.
쏘고 싶은데 보이지 않아. 다 위에 있어. 다 내려와야 되네. 랩탑 진짜 가깝네.
에미사 송기까지 있네. 이백사십.
자, 네, 아니다, 아니다. 잠깐만. 샷건 나, 아, 저기 보인다.
보이는 거 다 쏴. 써직기라우.
아이씨, 식생이 가려차라.
태그가 안 찍힌다.
나도 안 지키네.
적 확인.
이거 안 찍히나 보여.
백칠십. 산. 노핑. 우리 쪽으로 올 것 같거든.
안 보여.
노핑 길리 하얀 길리까지 최소 둘.
난 안 보여. 거의 지원, 지원, 지원 필요하면 바로 말해줘.
어, 발견, 발견.
길리 두 명.
바이디, 바이디. 집 안에서 자야겠다.
한 대. 저 새끼가 애답이다. 아, 엠, 엠케이다. 애답이랑 엠케이 여기 있다. 노핑.
엠케이 뛴다. 노핑으로.
아, 안 보여. 쏴줘야 되면 말해. 여기 위에서 이백육십 애들 내려올 것 같은데 곧.
발견, 발견.
그로자 있었어. 이거 폭 하나 기절. 왼시야.
서클 좋거든? 노핑부터 힘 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볼게.
나 일단 노핑 보고 있음.
저기 뒤에 뛴다.
길리 보고 있음.
설 저쪽 푸시한다. 이백육십.
그러자.
아, 씨발.
뭐야, 연사거리야?
어, 연사거리야.
나 지원 피어나면 말해라. 지금 여기 보고 있다. 네, 일단 더블유. 아니,
쟤네 열로 간다. 노핑으로 간다.
어, 여기 싸,
서클인 각만 봐. 쟤네 우리, 우리한테 안 온다. 그럼 우리가 교전 해줄, 해줄 필요 없어.
여기 싸우네, 저기서.
저거 지금, 야, 저, 저 연막 안으로 들어갔어.
하나 기절.
확킬 찍어. 확킬 찍어.
뭐야, 아, 넘어갔나? 씨발. 줌 풀려가지고, 씨발.
야, 야, 뛴다, 저기 뛴다. 위로 올라가고 있어. 연막, 연막 가서.
우리로 안 오면 돼. 우리한테 안 오면 돼.
근데 우리가, 아, 서클이.
언덕이 이백칠십 언덕이 한 대.
아, 나 저거 못 봤네. 아, 나 다운, 씨발.
살려줘봐.
영환아, 빨리 와봐.
오케이, 가, 가는 중.
뭐한테 맞았어? 언덕이? 절벽?
어, 어, 어.
에미사?
잘 쏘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하고 바로 들어가야겠다. 빵치 있는 대로 바로 붙어야겠다.
엔케이 저기까지 땡겼네.
아니구나.
여기 내려온다. 여기, 내, 여기 내가 볼게. 영환아. 딴 갖고 와줘.
오케이.
이거 어떻게 봤지, 근데? 일직선이라 존나 안 보이는데.
언덕이 조심해란다. 저기 바위 위에.
우리 빼고 여섯.
정박사. 뭐야, 이거 핵이야? 어떻게 존나 쏘지?
서클 좋거든. 뛸 때 쏴. 내주지 말고 몸. 교전 해줄 필요 없어.
오케이. 오케이.
뚝 새거 있으면 말 좀.
왼쪽으로 바위 왼쪽. 노ping.
확인.
흰길리.
아, 씨발. 한 대.
주변 마다 주변부 시야 체크 좀. 길리 뛴다.
길리 하나 더 뛴다. 돌로 넘어갔고 뒤에도 하나 있었는데 더. 어디 어디였지? 둘 다 넘어갔나?
서클 오고 올 거거든. 교전에 준비.
저 안쪽으로 좀 볼게. 네, 시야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길리, 하얀 길리 여기 나한테 나 보임.
확인 나무.
어, 나무.
나이트.
일단 두 명, 두 명이야. 뛴다, 뛴다.
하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나무.
나 폭 없어.
기다려봐.
킬, 킬.
나.
나이스 영환.
이야, 형이 했어, 형이. 형이 하나 했어. 형이 하나 했어.
나이스.